그래서 오늘은 맨날 큰 카메라 들고 다니니까 오늘 작은 카메라로 해보려고 짠, 리코로 스냅을 찍을 건데 어찌됐건 요걸로 오늘 카메라 해보려고 합니다.
오, 우와. 네. 음, 네.
가시죠.
가시죠.
우프야, 아빠 가는 게 너무 외롭지? 어? 막 그렇지? 따라오려고 해도 못, 뿌뿌야!
감독님 파우치 되게 예쁘네요.
이거요?
네.
아, 이거 순정 아닌데 여기 딱 맞아가지고 이렇게 넣어가지고 쓰고 있는데 안에 또 새로운 기능이 있습니다.
어, 네. 어떤?
짜잔.
아, 네.
배터리 넣는 구멍이 있어서 리코 넣고 다니기에 딱이어가지고 이렇게 넣고 다니고 있는데 추천드립니다.
네.
이게 사이즈가 있거든요.
네.
소중대가 있는데 아마 이게 중간 사이즈였나?
딱 들어가네요.
모르겠다. 어쨌든 그걸 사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리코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코 요거 스티커 붙인 건데 솔직히 좀 유치하잖아요.
네.
근데 왜 달고 다니냐면은 남들도 리코 너무 많고 리코가 또 까매가지고 잘 안 보여서 그냥 요즘에 <laughs> 잘 안 보여. <laughs> 그래서 오늘은 요걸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오늘은 말씀드린 대로 리코를 들고 나와 봤는데요. 그 중에서도 리코GR3x HDF 버전입니다. 사실 저는 리코를 꽤 오랫동안 썼습니다. 첫 시작은 리코 GR2였는데요. 지금도 물론 리코가 APS-C 센서인 걸 감안하면 여전히 엄청 작고 가볍지만 그 시절엔 또 상대적으로 DSLR 시대였기 때문에 이 크기가 더 놀라운 수준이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리코의 이 컬러 프로필 중에 포지티브 필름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정말 발군입니다. 사실 저는 리코는 이 포지티브 필름이 이 리코 카메라 값의 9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모든 촬영본들은 전부 다 이 포지티브 필름으로 촬영한 것들이고요. 리코의 느낌을 보실 수 있게 보정 없이 그냥 JPG 원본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포지티브 필름 컬러가 GR3 이후에 살짝 변경이 되었는데요.
기존 GR2 때 포지티브 필름은 전체적으로 색이 진득하다고 하죠. 특히 이제 하늘색이 정말 진득하게 나오고 거기에 또 대비되게 피부톤이 깔끔하고 좀 화이트한 느낌으로 나왔었거든요. 근데 GR3와 <laughs> 아, 죄송합니다. 근데 GR3와 <coughs> 아, 발음 좀 힘드네요. 근데 GR3와 GR3X 같은 경우에는 이 컨트라스트나 채도가 살짝씩 빠진 느낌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예전 컬러를 그리워하시는 분들이 많고, 뭐 저도 사실 그 중에 하나였는데, 사실 둘 중에 뭐가 더 낫다기보다는 이 캐릭터성 자체는 아무래도 채도가 센, 그리고 컨트라스트가 좀 더 있던 이 GR2의 포지티브를 더 높게 쳐주고 싶은데, 그렇다고 또 GR3 이후의 포지티브 필름이 그 특유의 느낌이 안 나는 건 아니라서 계속 쓰다 보면은 또 GR3나 GR3X 쪽 포지티브 필름이 더 맑고 투명한 느낌이 있어서 좀 범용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쪽도 나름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리코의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역시나 작고 가볍다는 점이겠죠. 실제로 정말 작고 가벼워서 바지 주머니나 약간 오버하면 그냥 셔츠 포켓에도 잘 들어갑니다. 물론 이만큼 작은 카메라들은 리코 말고도 꽤 있습니다만, 리코는 이 크기, 이 무게에 APS-C 센서라는 게 정말 큰 장점이죠. 이 센서가 크다 보니까 어두운 곳이나 뭐 저조도, 밤 같을 때 찍어도 노이즈 없이 깨끗하고 깔끔한 사진을 얻을 수가 있어서, 뭐 예를 들면 분위기 있는 식당이나 술집처럼 조명이 낮은 곳에서도 예쁜 사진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 맞다. 제 구독자분들은 여자친구가 없기 때문에 이런 분위기 있는 식당이나 술집을 갈 일이 잘은 없겠지만, 어찌됐건 저조도에서 깔끔한 사진을 얻을 수 있다 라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게 크기가 작다 보니까 이 스냅의 재앙이라는 소리를 들을 만큼 그냥 바로바로 꺼내서 툭툭 찍을 수 있게 또 세팅을 할 수가 있어 가지고, 요런 쪽으로 찍기에 너무 좋다 보니까 저도 이 항상 들고 다니는 제 크로스백 한 켠에 항상 들어있는 카메라입니다. 이렇다 보니까 뭐 해외여행을 갈 때도 전 이제 영상쟁이다 보니까 영상을 메인으로 찍을 수 있는 크고 무거운 메인 카메라를 들고 가는데, 이게 빨리빨리 스냅으로 툭툭 찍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이거 영상 말고도 사진 같은 거를. 그럴 때 이제 손목에 요 리코GR 워낙 가볍고 작아서 걸고 다니면서 메인 카메라로 찍고 또 스냅 찍을 때는 리코로 찍고 이런 식으로 많이 합니다.
그래서 찍었던 게 일본 갔을 때 이렇게 찍었던 사진들이고요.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하면 메인 카메라에 단렌즈를 쓰더라도 리코 GR로 또 아쉬운 화각을 채울 수가 있어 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보통 리코 GR을 구매하려고 한 번이라도 검색해 본 분들은 후지 X100 시리즈와 또 리코GR 시리즈 사이에서 많이 고민을 하실 텐데요. 우선 리코 GR2나 3, GR4 같은 경우에는 full frame 환산 28mm 화각을 가지고 있고, 후지 X100 시리즈는 35mm, 그리고 GR3X 같은 경우에는 40mm 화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GR3나 GR4의 28mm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쓰는 스마트폰 메인 광각 카메라가 24mm 정도의 화각이거든요. 여기에 가장 가까운 화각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처음 카메라를 구매하셔도 가장 이질감 없이 스마트폰 쓰듯이 리코의 예쁜 색감과 질감 그리고 심도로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스마트폰 화각과 겹치다 보니까 사진이 살짝 스마트폰이랑 별 차이 없는 거 아니야? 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제 후지 X100 시리즈의 35mm나 리코 GR3X의 40mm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더 망원이기 때문에 요런 사진들 뭔가 스마트폰과는 좀 다른 사진을 찍을 수가 있겠죠. 다만 사진을 많이 다뤄보지 않은 분들이라면 이 35mm와 40mm 화각이 좀 답답한데? 라는 느낌이 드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사실 제가 쓰는 GR3X는 뒤에 HDF가 붙은 버전인데, 이 HDF라는 게 빛을 좀 더 분산시켜서 몽환적으로 보이게 해주는 그런 기능인데요. diffusion이라고 하죠. 사람 피부도 좀 더 부드럽게 해주는 그런 성향이 있고요. 요게 사실 보시다시피 켜면 이렇게 되고 끄면 이렇게 되는데, 자, 두 개를 동시에 보여드리면 짠! 확실히 좀 차이가 나죠. 아, 난 그 기능 안 써. 필요 없어. 조금이라도 더 싼 그냥 일반 버전 살 거야 라고 하실 수는 있겠지만, HDF 버전은 이 HDF 기능을 끌 수도 있기 때문에 여유가 된다면 무조건 HDF 버전을 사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리코 시리즈의 사진은 정말 너무 예쁘고 좋지만 이와 대비되게 동영상 기능은 정말 충격적일 정도로 구린데요. AF 성능이나 해상도 등 진심으로 요즘 웬만한 보급형 스마트폰보다도 못한 수준이어서 이 리코의 동영상 기능을 쓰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아마 리코의 동영상 기능을 쓰는 사람은 제정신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게 바로 접니다. 전 사실 이 포지티브 필름 색감이 너무 좋다 보니까 그냥 이걸로 사진 스냅이나 여행 스냅 같은 걸 찍는 날은 그냥 사진뿐만 아니라 릴스나 스토리용 동영상도 그냥 전부 다 이 리코로 촬영을 합니다. 제가 꽤 오랜 시간 이 SNS를 하면서 느낀 건 어차피 컨텐츠가 대박이 나는 건 퀄리티랑 큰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한 7할은 운이라고 생각하고요. 아니라고 하신다면 또 제가 드릴 말씀은 그거밖에 없네요. 반박시 선생님 말씀이 맞습니다. 그럼요. 아무튼 동영상에도 이 포지티브 필름 색감이 먹기 때문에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잘 찍으면 가볍게 스토리나 릴스용 동영상 정도는 뚝딱 찍을 수 있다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야기가 좀 길어졌는데 GR4도 또 구하게 되면 요리조리 써보고 후기 영상도 계속해서 남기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시고 또 GR4 궁금하시고 하신 분들은 좋아요랑 댓글 좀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드릴 수 있는 건 없지만 리코GR4를 정가에 쉽게 구하실 수 있는 행운의 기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좋아요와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